자, 하나 더. 다시 하는 거 갈게요.
다 된 건가요?
형 발 다 나왔어요.
이렇게?
네네. 이렇게 하시고.
야, 내 차례인데 지금.
네가 늦었어, 네가.
아, 이제 아니, 도핑하느라고.
아, 너 도핑. 아. 잘 나오냐 요즘?
네?
소변이 잘 나와?
저 아직 문제 없죠.
팔레 팔레.
잘해. 꼴보기 싫어.
뒷짐 한번 살짝.
라인 주요 선수들
밑
계속 지어주시는 표정 지어주시는.
아, 어. 라이브에 민국이가 나오니까 제가 사람들이 보다 다 나간다. 장민국 선수 노잼이니까는 이제 끌게요.
살짝 한번 띄워주세요.
광철아 운동해라. 진짜 인스타 하지 말고. <laughs>
같이 한번 사진 찍고 끝낼게요. 장민국 선수님.
이 영상은 뭐예요? 각가님, 각가님 진짜 찍고 싶지 않다. 장 박사는 망했잖아. 급이 맞냐? 너랑 나랑 찍을 급이 되냐? 아.
장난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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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치.
너 급이 지금 같이 찍을 급이
응, 응.
간이 형 거에 저희가 들어간 거예요?
셋이서 같이 다.
네. 이게, 이게 뭐야, 중간중간 이렇게 사진 같이
아, 간이 형한테 도움 주는 거 싫어가지고.
이관희의 부활.
아니, 도움 주는 게 아니라 이게 모이면은
단체 사진인데요.
수영.
들러리다 들러리.
수영.
급이 다르다. <laughs> 이걸 찍어, 이렇게 찍어요. <laughs> 이렇게 찍어요. 이렇게 찍어.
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. 네.
이쪽으로 더 빼야 돼, 빼서 이렇게 써야 돼. 여기 여기 써야 돼.
아, 괜찮아요.
그냥 지금 아니면 언제 나랑 사진 찍겠노?
좀 붙어야 돼, 좀
이게 무슨 컨셉이지?
포즈 취해주세요, 포즈.
또 차이? <laughs> 진짜 해야 돼 이거? 이거 하면 큰일 나잖아. 이거 하면 간이 형 논란 일어나요.
야, 나는 괜찮다.
<laughs> 원래 이거.
<laughs> 나는 괜찮다. 아, 니는 이거지. <laughs> 니는 좋고.
아 진짜.
조금 조금 너무 떨어졌어.
예, 붙고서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팔도 올리시고 괜찮을 거예요. 예, 예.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.